어, 대단히 기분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건강하게 살아왔고 또 앞으로 남은 여생을 건강하게 살고 싶습니다.
이제 우리나라가 아마 한 이십 퍼센트가 넘은 노인들로 인해서 초고령 사회로 접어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노인의 날을 맞이해서 어, 상당히 뜻깊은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제가 노인이 됐다는 것이 감사해요. 노인이 되도록 살았다는 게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가 노인이 됐으니까 이제 즐거운 마음으로 마음 편하게 행복하게 살아야 된다. 그래서 즐거운 마음입니다.
글쎄, 뭐 이제 학교 다니고 직장 다니고 참 바쁘게 살아왔죠. 근데 그때는 뭐 내 삶을 찾지 못했지만은 이제 정년퇴직하고 육십 대가 넘어서 내 하고 싶은 것 해가면서 살아갈 수 있는, 어, 지금이 가장 행복하지 않을까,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 살아오면서 여러 가지 행복한 순간도 많았지만은 특히 이제 결혼을 하고 아들, 딸들이 결혼을 해서 손자를 볼 때가 가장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어, 와이프하고 행복하게 사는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았습니다.
뭐 특별히 행복한 날을 꼽자면은 저희들이 첫 애가 낳고 가족이 행복하게 지금까지 무탈하게 살고 있다는 게 가장 행복하다고.
저 같은 경우는요, 매사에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는 거, 그것이 참, 음, 건강에도 좋고, 어, 그것이 인생 사는 비결이다라고 생각했어요. 어떤 경우에라도 감사하게 생각하자.
예, 공자와 학이 십집으로 여러가라는 말이 있듯이 모르는 것을 배워가지고 활용할 때가 상당히 희열을 느꼈습니다.
음, 항상 우리가 나이 들었지만 지금도 늦지 않았다. 지금부터라도 뭔가 하나를 배우기 위해서 우린 열심히 이런 뭐 시니어 프라자도 오고 어, 그럽니다. 지금 댄스하고 있는 이 시간이 가장 즐겁고 행복해서 앞으로도 더 많은 것을 배우려고 도전하고 노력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laughs>
저희들이 나이를 먹어보니까 젊었을 때 모든 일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무슨 일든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했으면 좋겠어요.
나이 들어서 공부해보니까 너무너무 힘드는데 젊었을 때 열심히 응, 공부해서 어, 빨리 성취하기를 바랍니다.
젊을 때부터 노인 분들의 노후 생활에 대한 어, 그림을 그려가면서 그 꿈을 꾸어가면서 이렇게 살면은 좀 더 알찬 어, 인생을 어, 마지막을 잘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사는 날까지 어, 건강하게 즐겁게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제가 몸과 마음이 따라준다면 끝까지 제가 성장의 끈을 놓치지 않고 미래를 향한 교육을 끝까지 받고 싶습니다.
우리들이 이제 나이가 들었잖아요, 그죠? 그렇지만은 젊은이 못지않게 앞으로 희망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라인을 해보니까 몸이 건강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이 라인이라든지 다른 거라도 한 가지를 정해서 우리 시니어들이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하면 건강도 좋아지고 행복해지고, 그러니까 저희들은 지금 라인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목표를 이거를 가지고 너무 못지않게 프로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시니어 모두 다 건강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까? 열심히 운동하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또 자녀들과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네요.
어, 모두들 집에서 나와 나와서 이런 시니어 프라자 같은 데서 프로그램을 즐기, 즐기고 살자. 그렇게 권하고 싶어요.
시니어 여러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화이팅!
시니어
시니어 화이팅!